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여기 가운데 섰습니다. 자, 제가 여기에 선 이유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만두 만두를 같이 하고 싶어서인데요. 아까 공연할 때 저희가 만두 만두 했던 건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같이 하면은 주말 때 이제 행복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형들이랑 같이 막 할 거죠. 그쵸?
네, 좋습니다.
<laughs> 그쵸? 그리고 또 하나는 또 반짝반짝이에요. 이제 저희가 반짝반짝 하면 이제 한 손으로 카메라로 한 손을 드시고 한 손으로 반짝반짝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또 편하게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냥 보면서 같이 즐거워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두말할 거 없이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자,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만두. 예! 자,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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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이 층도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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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team.
자, 반짝반짝 한 번 더요. 한 번 더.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이제 규환 형이 멋있는 걸 보여줄 거예요. 자, 형 할 수 있죠?
오케이. 자, 볼까? Mio mio, mamma mia, mio fratello Samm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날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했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프라텔로 그렇게 불렀지.
조니보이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미오프라텔로.
자, 오늘도 우리 사진 찍으러 많이 오셨으니까 우리 저기 장미로 가서 마무리를 할까요? <laughs> 형, 네, 형 가운데 이게 제 컨텐츠인데요.
아, 여러 가지가 있네요. 아, 아, 아 유연석의 장미 뭐 그건가요?
네, 제 컨텐츠인데 이제 아 사진 찍으러 많이 오셨으니까 또 이제 우리 또 언제 이렇게 이렇게 찍고 예쁘게 담겠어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형 여기 점도 오랜만에 보고 형 귀 옆에 점 있는 거 알아요? <laughs> 여기 여기 점 여기 여기 여기. 이것도 많이 찍어주시고 자 <laughs> 여러분들 주말 내내 어, 오늘 저희 보셔서 한 그래도 최소한 한 이틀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틀씩이라고?
이틀이요.
우리요?
우리 이틀 하루?
이틀씩이라고?
하루만이라도 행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주말 내내 행복해서 이게 우리가 Hello 안녕히 가세요. 쿨하게 괜찮죠?
좋습니다. 좋습니다.
괜찮죠? 자, 가볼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왜 다 따로 가?